키메라 깰게. 쉽게 깨겠다. 지금 내가 오베론 띄웠고, 그렇게 좋은 거, 다른 템은 좋은 거 많이 없지만, 그래도, 칼레온 보급형 좀 약한데. 15% 감소인데 뭐. 일단 키메라 내가 총 2번 깨봤거든? 실수가 하면. 오베론이 잡목 쟤네 처리는 해줄 건데. 깼다.
됐어?
응. 오베론 진짜. Yes. 요즘 그냥 정수 부시는 게 나아. 내가 지금 마법 공격력이 594. 내가 그 두 번째 캐릭터는 좀 안 좋은 거 뽑았거든. 레전더리긴 한데 락스타야. 얘는 마공이라서 괜찮거든. 그림리퍼가 얘가 마공이겠지. 그래도 일단은 그림리퍼
네가 4다시 몇 가지야?
4 다시 그 몰라. 4-2까지 갔을걸? 아니다. 4-3까지 갔었어, 최대. 여기로 보내. 대마법사 나왔으면 좋겠다. 대마법사. 오베론 처리해줘. 오베론이 다 처리해주네. 잠깐만, 얘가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 하나 복사해주거든? 그걸 선택하는 방법이 있었던 것 같아.
내 생각에 세이브가 다시 로드해서 굳이 안 할 필요가 없다 생각해. 뭐 좋은 거면 가져가고 안 좋으면 가져가고 안 가져가고. 일단 지금 난투가 아 마공이네. 그럼 얘지. 마법 공격력 657. 떨어져 죽여. 아파 아파. 오베론 처리해줘. 오베론 처리해줘. 오베론이 다 한다. 정령들이 다 해줘. 난 근데 그 뭐지? 한 번 깨면은 뭐 흉조 같은 거 뭐 흉조 뭐 이상한 거 생기던데. 얻어본 적이 없어. 너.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얘 스폰하는 거 맞다. 아, 스폰했어. 나 많이 안 아팠어. 중간 보스 나올 텐데. 헐!
얼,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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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나 잘못하면은 계속 떨어질 수도 있겠는데? 떨어지면 진짜 아프다, 근데. 아씨. 어, 어우, 무서워 죽겠어. 필요 없어. 근데 이번엔 진짜 깰 듯. 지금 이제 마법 공격력이 674거든. 아빠 좀만 보고 가. 죽을 때까지 보고 갈래?
좋아?
응, 그러니까.
가만히 있잖아.
분수 정하면 뭐가 되는 거야? 오! 잠깐만. 내 생각에 얘 물공이잖아. 아, 물공. 아, 물공이면 버려야지. 나는 마법 공격력
그럼 오딘했다가 보스가 마법장 높으면 망하는 거야.
그런 거 없어. 나 이미 뭔지 다 알아. 됐어.
분명히 이 게임 제작자가 그거를 반영해서 섞어놨을 거야.
내가
이 한 보스 몰빵하면 망하는 거지.
괜찮긴 한데, 그래도 많으니까 좀만 reroll 좀 보. 이거 아닌갑다. 어디로 가? 좋아하는 거지? 무서워. 아, 저기 있다. 아래로 가서. 오페로! <laughs> 지금 내가 공격하는 게 아니라 제 큰 애가 공격하는 거야. 세지? 정령들이 다 한다. 레이저도 쏘고. 물공? 아니야, 물공? 네. 왜 그러죠?
근데 안 죽어, 안 죽어?
왜냐, 뭐? 저거 그거야. 데미지 테스트하는 거. 뭐 이상해. 힐하는 거 같아. 죽었고.
난 일단은 사실상 나는 하는 게 없어. 나는 애들이 죽이길 기다리고 있어. 난 정령들이 죽이길 기다리고 있어.
빨리 죽여주면 뭔데 왜
아니야, 이거 잘못해서 데미지 받으면 안 좋아. 손해야, 손해. 오베론, 오베론, 오베론 죽여줘!
낭비야, 낭비.
뭐?
낭비.
아니야. 오베론 저거 두두두두두 하는 거 오토야. 공격 3개 정도 있을걸? 그 뭐지? 레이저 쏘는 거하고 요거 하고 뭐 있을걸? 응, 중간 보스. 누굴까? 다행이다. 얘 겁나 약해. <laughs> 건습용사. 너도 강해져 왔지? 나는 더 강해져 왔네. 마공진이, 아, 이걸 피하네? 난 그래도 맞아. 아, 맛있어. 광역시.
근데도 안 맞을 것 같지만 맞았어. 진짜 많이.
역한데, 얘? 너 세 발 쏘냐? 아이고, 여섯 발 쏘네. 아이고, 아, 안 죽어. 얘한테 죽겠어, 그래. 와, 포션 하나밖에 안 주네. 쓰레기.